그런데 세월이 한참 지나고 나서 이천십육 년도에 기획재정부가 이런 공식 답변을 합니다. 간이과세자인 공인중개사도 거래 상대방으로부터 부가가치세를 징수할 수 있다. 다만 중개보수와 별도로 받은 그 부가가치세, 이 합계액이 법정 중개보수를 초과할 경우 그게 위법인지 아닌지는 공인중개사법에 따라서 결정되어야 한다. 같은 해 법제처에서는 이런 법령 해석이 나옵니다. 간이과세자인 공인중개사가 법정 중개보수 외에 별도의 부가가치세를 받아서 최종적으로 받은 금액이 법정 중개보수를 초과했더라도 부가가치세를 뺀 그 나머지 금액이 법정 중개보수를 초과하지 않았다면 초과 중개보수 수수료를 규정한 공인중개사법 제삼십삼 조 상항을 위반한 것이 아니다. 즉 중개보수가 백만 원일 때 백사만 원을 받았더라도 위법이 아니라는 해석이에요. 부가가치세의 실제 담세자는 최종 소비자라는 그 부가가치세의 원리에 따라 간이과세자인 개업공인중개사도 사인 간의 약정을 통해 부가가치세 상당액을 소비자에게 요구할 수 있다. 이천십육 년도 일월 달에 법제처에서 내린 법령 해석입니다. 그리고 다음 해인 이천십칠 년에 국토부에서는 각 시도지사와 공인중개사협회에 이런 공문을 발송합니다. 간이과세자인 공인중개사 중 일부가 소비자에게 십 퍼센트의 부가세를 별도로 받아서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으니 간이과세자는 법정 중개보수와 납부 부가세를 합한 금액 그 이상의 중개보수를 받으면 안 된다는 내용의 공문이에요. 즉 무슨 얘기예요? 간이과세자도 부가세를 별도로 받을 수 있는데 업종별 부과율 이내에서 받아야만 합법이라는 얘기입니다. 다시 정리하면 중개보수 한도가 백만 원일 때 백사만 원까지 받는 것은 합법이라는 내용의 국토부 정식 공문이에요. 당시에는 부가가치세법이 지금과 약간 다르기 때문에 여기서 말하는 간이과세자는 세금계산서를 발급하지 못하는 간이과세자를 말하는 겁니다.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. 그 다음 해인 이천십구 년도에 나온 법령 해석입니다. 있는 그대로 읽어드릴게요. 간이과세자의 과세표준은 부가가치세가 포함된 공급대가이므로 거래 상대방으로부터 부가가치세를 수령할 수 있음. 무슨 말이냐? 간이과세자도 업종별 부과율만큼의 부가가치세를 납부하기 때문에 업종별 부과율만큼의 부가가치세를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.